롤체는 귀튜브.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으로는 이미 적용이 된 16.1c 패치노트 내용을 가져왔고요. 특성 변경사항부터 보겠습니다. 따개비 장갑, 1등 항해사의 화승총, 줄더미 요렇게만 봐도 되게 자주 쓰이던 그리고 좋다고 알려진 이제 아이템들이 전부 다 너프가 됐고요. 그러면서 10 빌지워터 대포 피해량도 너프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아이템 스펙이 못 쓸 정도까진 아니라서 후반에 상황이 좋아서 3빌지, 5빌지, 7빌지까지 스타트가 좀 자연스럽게 되는 상황이라면 여전히 이런 아이템들 구매해서 써주셔도 좋습니다. 대신 각이 안 보이는데 억지로 무지성으로 빌지워터 아이템 7빌지까지 노려주려고 하면 그 판은 좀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으로 7 녹서스의 체력 배수가 버프가 되고요. 보통 7 녹서스를 깡으로 쓰는 조합들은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버프를 해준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요들 삼성 추가 보너스가 50%에서 75%로 버프가 됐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빌드업으로 쓸 수는 있겠지만 빌드업보다는 reroll 쪽으로 좀 봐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버프를 해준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챔피언 변경사항인데요. 첫 번째로 케이틀린의 기본 공격 속도가 증가를 합니다. 여기 보이는 케이틀린, 오리아나 이런 버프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TX를 해금시키는 챔피언들을 버프시켜주면서 TX의 해금을 좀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해준 패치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소나의 스킬 피해량도 버프가 됐고요. 그리고 야스오의 스킬 피해량이 버프가 됩니다. 엄청나게 큰 버프는 아니지만 이제 제가 야스오 덱도 한번 해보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아주 조금이라도 해볼 만한 가치가 올라가긴 했죠. 자, 그 다음 문도박사 마나가 버프가 됐고요. 그웬의 방마저도 버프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르블랑 1차, 2차 피해량이 버프가 됐는데 위에 있는 7 녹서스 버프 내용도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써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주 쓰이지 않던 3코짜리들 위주로 버프해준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4코스트 럭스의 1차 대상 피해량이 버프가 됐는데 엄청나게 큰 버프는 아니라서 AP템을 만들고 갈 방향이 안 보일 때 데마시아 쪽 럭스 노려주면 괜찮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스포춘 삼성 피해량 너프, 그리고 나서스 마나 버프죠. 자, 그리고 협곡의 전령 기본 체력이 1100으로 너프가 됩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내셔남자까지 너프 내용이 있는데 엄청나게 큰 너프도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전히 바론까지 가면 좋긴 하지만 거기까지 가는데 좀 버티기가 살짝은 힘들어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스카너의 보호막량이 버프가 됐고요. 자, 마지막 5단계 챔피언 봅시다.
아우렐리온 솔이 버프가 됐는데 아우솔은 계속 버프를 해도 결국에 빨리 뽑아야 좋거든요. 근데 그렇게 빨리 뽑을 판이 많이 없다 보니까 잘 안 하게 되고, 만약에 하게 되더라도 좀 늦게 나와가지고 뭐 상황이 안 좋아서 순방을 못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렇게 버프를 해줘도 아마 똑같을 것 같아요. 그냥 진짜 빨리 나왔을 때만 진행을 해줄 것 같고, 그 다음 T-헥스의 레이저 초당 피해량이 이성 기준으로 버프가 좀 크게 들어옵니다. 자, 근데 데미지 버프가 이렇게 크게 들어온 대신에 적중한 적 하나당 피해 감소량이 증가를 하고요. 피해 감소량이 15%씩 늘어났는데 그게 최대 45%까지 늘어났었거든요. 그리고 패치 후에는 적 하나당 피해 감소량 18%에서 최대 피해 감소량은 55%까지 너프가 됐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버프 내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TX 영상도 올린 적이 있었는데 헥스 덱을 하고 싶다면 그 영상을 보시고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이템 변경사항입니다. 다르킨의 활 공격력이 너프가 됐고요. 다르킨의 낫 102 피해량이 버프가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증강체 변경사항이랑 버그 수정인데 요거는 제가 멈춰드릴 테니까 보실 분들만 한번 쫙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C패치 어떻게 변경됐는지 한번 봤는데요. 패치 내용을 요약하면 엄청나게 크게 변경된 내용들은 많이는 없거든요. 진짜 좋은 것들 너프, 안 쓰는 것들 버프, 요런 식의 밸런스 패치를 어느 정도 적절히 해줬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제 패치 후에 어떤 덱들이 더 좋아졌는지 궁금하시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업로드하는 영상들 따라오면서 진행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